제 아내는 장난기가 아주 많은 편입니다. 한 달 내내 저보고 플스 사줄까? 했다가 몇 분 뒤 뻥이야 흐흐 하고 TV 바꿔줄까? 했다가 또 뻥이야. 또 어떨 때는 드론 사줄까? 역시 뻥이야. 처음엔 웃고 넘겼지만 계속 반복되니 점점 화가 나더군요. 그래서 어느 날 화가 난 나머지 저도 똑같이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명품백 하나 사줄게. 400만 원 안쪽으로 골라봐. 아내는 신나서 바로 검색하고 친구들한테 자랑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3일 뒤 제가 최대한 얄밉게 뻥이야 우회해 하고 도망쳤습니다. 그 순간 아내는 말이 없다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. 친구들한테 자랑까지 했는데 어떡하냐, 사람이 왜 이렇게 치사하냐라며 서럽게 울더군요. 저는 너도 늘 그렇게 하지 않았냐고 했지만 아내는 그거랑 이거랑 같냐, 여자라면 내 마음을 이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 결국 저는 혼란스러워졌습니다. 아내의 장난은 괜찮고 제 장난은 치사한 걸까요? 아니면 서로 선을 넘은 걸까요? 이게 진정한 내로남불 아닙니까?